요미몬.
발명왕 에디슨. 어느 따스한 봄날, 어린 토마스는 헛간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토마스! 얘야! 어디 있니? 아니, 너 거기서 뭐하니?
암탉 대신 알을 품고 있어요. 이제 곧 병아리들이 나올 거예요.
뭐라고?
1847년 토마스 에디슨은 미국 오하이오주 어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에디슨은 어려서부터 궁금한 것이 많은 아이였지요. 남들이 그냥 보아 넘기는 것도 에디슨은 끝까지 그 이유를 알아내야 직성이 풀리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자, 여러분. 1 더하기 1은 2예요. 그리고 2 더하기 2는
선생님, 1 더하기 1이 왜 2죠? 물 한 방울에 물 한 방울을 합치면 다시 물 한 방울인데?
뭐라고? 토마스, 넌 정말 구제불능이구나.
이렇게 엉뚱한 질문만 해대는 에디슨은 결국 초등학교에 입학한 지 석 달 만에 학교를 그만두고 말았어요.
이 아이는 교육이 불가능한 바보입니다.
사람들은 에디슨을 바보라고 놀렸지만 에디슨의 어머니는 이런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직접 집에서 에디슨을 가르쳤어요. 에디슨은 언제 어디서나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를 했지요. 그 결과 수많은 발명품을 만들어내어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여러분, 이 기계는 음악을 들려주는 축음기라는 것입니다.
어머나! 정말 신기하군요. 기계 안에서 소리가 나오다니. 또한 전구를 발명하기도 했어요.
옛날 전등은 오래 사용하지도 못할 뿐더러 빛이 너무 밝아 눈이 나빠지곤 했는데 에디슨이 발명한 전구는 정말 오래가고 눈도 아프지 않군 그래.
이 밖에도 영화를 찍는 촬영기와 영사기, 전차, 전신기 등 사람들의 생활에 편리함을 주는 많은 것들을 발명해냈어요.
또 실패로군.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다시 한번 해보자. <laughs> 드디어 성공이다!
에디슨이 발명왕이 된 데는 남다른 관찰력이 있었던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수많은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나는 실망하지 않는다. 잘못된 시도로 실패하는 것은 성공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밑거름이 되기 때문이다.